조사에 관한 법률.
법석고시 변경 이후에 그 케이티의 요청이.
K리그 관계자 부탁을 받고 부정적 기사를 임의로 재배열했다는 부분도 공개되었습니다. 알고 계시죠?
예.
이 사실에 대해서는 한성숙 대표도 공개 사과를 했는데 증인도 공개 사과 지금 하시지요?
예, 저도 해외에서 이사를 접했는데 굉장히 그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런 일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예, 사과드립니다.
사과하시는 겁니까? 그럼? 알고 계신 부분은 어느 부분이고 어떻게 시정하시려고 지금 하고 계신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지금 국내에 들어온 지가 제가 한 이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뉴스에 대한 것은 제가 그 언론을 통해서 확인을 예, 그래서 스포츠 뉴스의 부분 제가 받았고요.
아니, 해외에 계셔도 지금 그 계속 보호는 받으시지 않습니까?
예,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진심으로 다시 한번 더 사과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 지금 시정을 하시겠다는 겁니까?
그 시정에 대한 안까지 하려면 그거는 제가 하, 지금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고요. 예, 그 부분은 한성숙 대표가 고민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내용을 더 같이 들어보고.
오늘 그 정도는 준비하시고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시-, 지금 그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부에 여러 가지 지금 대, 그 갑질 행태나 대국민 사기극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한 시-, 시정 조치를 어떻게 하겠다는 각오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제가 지난 금요일 오후에 귀국을 했고요. 그다음에 그 시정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근본적으로 한성숙 대표가 해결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고민도 하고 외부의 의견도 많이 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그 해답을 내놓기는 쉽지 않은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정진지가 오래되는데 지금부터 고민을 하겠다 그러면.